오늘 전해드릴 사연은 정말 충격 그 자체입니다. 최근 북한 고위 간부들의 잇따른 탈북 알고 계셨나요? 체제 핵심의 인물들마저 등을 돌릴 정도로 지금 북한 내부는 심상치 않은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사연의 주인공 정기훈 중장 역시 국가보위성에서 별셋을 달고 당의 충견으로 살아온 인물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는 끔찍한 진실을 마주하고는 차마 입에 올릴 수도 없는 일을 감행하는데요. 지금 그 충격적인 이야기 시작합니다. 저는 국가보위성 중장이었던 정기훈입니다. 평양에서 고위 간부로 살았죠. 특권을 누리며 충성만 하면 되는 삶이었어요. 당에 대한 의심 따위는 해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저 주어진 임무를 수행하고 가족과 풍요로운 일상을 보내는 것이 전부였거든요. 남한으로 치면 국회의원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누구도 감히 건들 수 없고 저의 말 한마디면 국민들이 제 앞에서 고개를 조아릴 정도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절친한 동기 박중현과 술자리를 가졌어요. 군 간부 식당에서 평소처럼 소주를 마시고 있었는데 박중현의 표정이 어딘가 이상했습니다. 그리곤 갑자기 이상한 말을 꺼냈습니다. 우리가 평생 믿어온 이 체제가 틀렸을 수도 있다고요. 박중현은 목소리를 더욱 낮추며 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김정은 직속으로 성충성조라는 비밀 조직이 있다는 것이었어요. 전국 각지에서 용모가 출중한 여학생들을 강제로 선발해서 특별한 훈련을 시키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훈련이 무엇인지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어요. 제 머릿속이 순간 하얘졌습니다. 성충성조가 정확히 무엇을 하는 조직인지 짐작이 갔거든요. 박중현이 마지막으로 한 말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제가 아는 이름이 분명 그 명단에 있을 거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미안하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무엇이 미안하다는 건지 그때는 몰랐어요. 집에 돌아가는 길에 그 말이 계속 귓가에서 맴돌았습니다. 제가 아는 이름이라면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혹시나 하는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집에 도착해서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때 문득 떠올랐죠. 며칠 전 우리 딸 수진이가 받은 모범봉사상 추천서 말이에요. 열일곱 살인 수진이가 갑자기 추천받은 게 이상했거든요. 성적도 평범하고 특별한 재능이 있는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담임 선생님도 의외라는 반응이었어요. 그날 밤 내내 뒤척이며 불안에 떨었습니다. 설마 우리 수진이가 그 명단에 있을 리는 없겠죠. 하지만 박중현의 표정이 계속 떠올랐어요. 그 미안해하는 눈빛 말입니다. 다음 날 아침 출근하자마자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박중현이 어제 회의 후 보위부에 전격 체포됐다는 것이었어요. 당에서는 자체 조사 중이라고만 발표했습니다. 구체적인 혐의는 공개하지 않았어요. 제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어제까지 함께 술을 마시며 위험한 얘기를 나누던 친구가 하루 만에 사라진 겁니다. 혹시 어제 우리 대화가 누군가에게 들켰던 건 아닐까요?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충격과 공포 속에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그 명단을 직접 확인해 보겠다고. 제 딸 수진이의 이름이 정말 거기 있는지 확인해야 했어요. 아버지로서 반드시 알아야 할 일이었습니다. 그날 밤부터 계획을 세웠습니다. 야간 당직을 이용해서 보위성 내부 서버에 접속하기로 했어요. 위험한 일이었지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 딸을 지켜야 했거든요. 일주일 후 야간 당직에 들어갔습니다. 평소보다 더 일찍 도착해서 동료들이 모두 퇴근할 때까지 기다렸어요. 시간이 더디게 흘러갔습니다. 손목시계를 몇 번이나 확인했는지 모르겠네요. 밤 열한 시가 되자 건물이 완전히 조용해졌어요. 경비원들만 일 층에 남아있을 뿐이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컴퓨터를 켰어요. 평소 업무용 계정이 아닌 특별 권한 계정으로 접속했습니다. 중장 계급의 특권이었죠. 보위성 내부 서버에는 수많은 비밀 문서들이 저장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한 가지만 찾고 있었습니다. 성충성조 관련 자료 말이에요. 손가락이 떨려서 키보드를 제대로 누르기가 힘들었어요. 검색창에 성충성조라고 입력했습니다. 몇 초 후 여러 개의 파일이 화면에 나타났어요. 그 중에서 눈에 띈 것은 성충성조 이 기 선발 명단이라는 파일이었습니다. 파일 크기도 상당했어요. 상당히 많은 이름이 들어있다는 뜻이었죠. 마우스 커서를 파일 위에 올렸습니다. 클릭하기가 두려웠어요. 만약 정말 수진이의 이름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지만 모르고 넘어갈 수도 없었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쉬고 파일을 열었어요. 화면에 수백 개의 이름이 나타났습니다. 전국 각지의 십칠 세, 십팔 세 여학생들이었어요. 이름 옆에는 생년월일, 주소, 학교, 그리고 선발 사유까지 적혀 있었습니다. 대부분 용모 우수, 체격 양호라는 표현이 반복되고 있었어요. 저는 스크롤을 천천히 내렸습니다. 한 줄 한 줄 꼼꼼히 확인했어요. 평양 지역 학생들의 명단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가슴이 더욱 두근거렸어요. 그리고 그 순간이었습니다. 정수진. 제 눈이 그 이름에 못 박혔어요. 생년월일도 맞고 주소도 맞고 학교도 맞았습니다. 틀림없이 제 딸이었어요. 선발 사유란에는 용모 우수 모범봉사상 수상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손이 심하게 떨렸습니다. 화면이 흐려져서 잘 보이지 않을 정도였어요. 믿고 싶지 않았지만 현실이었습니다. 제 딸의 이름이 그 끔찍한 명단에 올라 있었던 거예요. 자리에서 일어나 화장실로 뛰어갔습니다.
변기에 엎드려 토했어요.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지만 계속 구역질이 났습니다. 제가 평생 충성해온 체제가 제 딸을 그런 용도로 쓰려고 한다니요. 다시 자리로 돌아와 담당 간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밤늦은 시간이었지만 상관없었어요. 제 딸의 일이니까요. 담당 간부는 차가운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위에서 승인된 국가사업이라고 했어요. 개인적인 감정으로 반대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더 이상 문의하지 말라는 경고까지 덧붙였어요. 전화를 끊고 나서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뭘 위해 살아왔는지 모르겠더군요. 국가를 위해, 당을 위해 충성했는데 그 국가가 제 딸을 이렇게 대한다니요. 집에 도착했을 때 이미 새벽 세 시였습니다. 수진이는 깊게 잠들어 있었어요. 평화로운 얼굴로 자고 있는 딸을 보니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며칠 후 집에 공문이 도착했어요. 평양 제이본부 특별면담 통보서였습니다. 수진이에게 면담에 참석하라는 내용이었어요. 날짜는 일주일 후였습니다. 아내는 추천서 때문에 좋은 일이 생긴다며 기뻐했어요. 하지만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진실을 말할 수도 없었고 막을 방법도 없었거든요. 수진이가 그 통보서를 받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 더욱 괴로웠습니다. 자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모르고 있었거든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수진이가 면담을 위해 집을 나선 날 저는 하루 종일 일에 집중할 수 없었습니다. 시계만 계속 들여다봤어요. 오후 두 시에 나간 수진이가 저녁 여섯 시까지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불안해하기 시작했어요. 단순한 면담이라면 이렇게 오래 걸릴 이유가 없다고 했습니다. 맞는 말이었어요. 저도 마음이 조급해졌습니다. 밤 아홉 시가 되어도 수진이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아내는 이제 완전히 패닉 상태가 되었습니다. 평양 제이본부에 전화를 걸어보자고 했어요. 하지만 그곳은 일반인이 연락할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제 직급을 이용해서 보위성에 문의해봤어요. 하지만 돌아온 답변은 차가웠습니다. 접근 금지 대상이라는 말뿐이었어요. 더 이상 묻지 말라는 경고도 함께였습니다. 그날 밤을 하얗게 샜어요. 아내와 저는 거실에 앉아서 문만 바라봤습니다. 수진이가 언제든 들어올 것처럼 말이에요. 하지만 문은 끝까지 열리지 않았습니다. 이틀째 되는 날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무런 연락이 없었습니다. 아내는 울면서 경찰서에라도 신고하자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럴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국가기관에서 데려간 아이를 경찰이 찾아줄 리 없거든요. 사흘째 되던 저녁 현관문이 조용히 열렸습니다. 수진이었어요. 하지만 면담을 떠날 때의 수진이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눈빛이 완전히 죽어 있었어요. 마치 영혼이 빠진 것처럼 텅 빈 눈동자였습니다. 평소 밝고 활발하던 수진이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어요. 아내가 달려가서 수진이를 안으며 울었습니다. 어디 있었냐고, 왜 연락이 없었냐고 물어봤어요. 하지만 수진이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멍하니 허공을 바라볼 뿐이었어요. 수진이는 곧장 자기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침대에 가만히 누워서 벽만 바라봤어요. 밥을 먹으라고 해도 씻으라고 해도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마치 말을 할 수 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며칠이 지나도 수진이의 상태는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학교에도 가지 않고 하루 종일 방에만 있었어요. 가끔 책상에 앉아서 뭔가를 그리긴 했지만 자세히 보니 검은 점들만 반복해서 그리고 있더군요. 공책 한 페이지를 온통 검은 점으로 채우고 다음 페이지도 그 다음 페이지도 똑같이 검은 점만 그렸어요. 마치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 같았습니다. 모든 것이 검게 변해버린 마음 말이에요. 아내는 수진이를 병원에 데려가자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럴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의사에게 뭐라고 설명하겠어요? 성충성조에 다녀온 후 이렇게 되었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어느 날 밤 저는 수진이 방에 들어가서 조용히 앉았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딸 옆에 있어줬어요. 그때 어릴 적 수진이의 웃음소리가 떠올랐습니다. 맑고 예쁜 웃음소리였는데 이제는 들을 수 없게 되어버렸어요. 그 순간 제가 얼마나 무력한 아버지인지 깨달았습니다. 제가 충성한 국가가 제 딸을 이렇게 망가뜨려 놓았는데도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거든요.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었어요. 수진이는 여전히 벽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제가 옆에 있다는 것도 모르는 것 같았어요. 그 모습을 보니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내가 충성한 것이 내 딸을 이렇게 만들었다는 생각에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체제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목숨을 걸고서라도 말이에요. 탈출을 결심한 후 저는 조심스럽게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군 내부의 비선 라인을 통해 국경 브로커를 찾아야 했어요. 고위 간부라고 해도 함부로 움직일 수 있는 일은 아니었습니다. 오랜 고민 끝에 과거 함께 복무했던 동료에게 조심스럽게 접근했어요. 그도 체제의 회의를 느끼고 있던 터라 저의 상황을 이해해줬습니다. 며칠 후 신뢰할 만한 브로커를 소개받을 수 있었어요. 브로커와의 첫 만남은 긴장의 연속이었습니다.
평양 외곽의 허름한 식당에서 만났는데 그는 제가 중장이라는 걸 알고는 더욱 조심스러워했어요. 고위 간부의 탈출은 위험 부담이 크다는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준비할 수 있는 금액을 듣고는 태도가 달라졌어요. 일반인보다 훨씬 많은 돈을 줄 수 있다고 했거든요. 그는 성공률 구십 퍼센트의 루트가 있다고 장담했습니다. 이제 아내에게 진실을 말해야 할 때였어요. 어느 날 밤 수진이가 잠든 후 아내를 거실로 불렀습니다. 모든 것을 고백했어요. 성충성조의 실체, 수진이에게 일어난 일, 그리고 탈출 계획까지 말입니다. 아내는 처음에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그러다가 분노했습니다. 왜 미리 막지 못했냐고, 왜 수진이를 보냈냐고 소리쳤어요. 당연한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수진이의 상태를 보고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내도 딸의 변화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거든요. 더 이상 이곳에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은 거죠. 준비 과정은 치밀했습니다. 먼저 위조 신분증을 만들어야 했어요. 브로커가 소개해준 위조업자는 솜씨가 뛰어났습니다. 진짜와 구별하기 어려울 정도였어요. 뇌물용 금괴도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모아둔 달러를 모두 금으로 바꿨어요. 검문소에서 마주칠 수 있는 모든 상황에 대비했습니다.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라면 다행이니까요. 루트도 자세히 조사했어요. 평양에서 신의주까지 가는 길, 압록강을 건너는 지점, 중국 쪽 안전가옥까지 모든 경로를 머릿속에 넣었습니다. 실수 하나가 온 가족의 목숨을 좌우할 수 있었거든요. 수진이는 여전히 말이 없었지만 매일 밤 창밖을 오래 바라보곤 했어요. 무엇을 생각하는지 알 수 없었지만 어딘가 멀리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밤 저는 수진이를 품에 안고 속삭였어요. 아빠가 다시 웃게 해주겠다고, 좋은 곳으로 데려가겠다고 했습니다. 수진이는 여전히 아무 말이 없었지만 제 품에서 조금 더 깊이 안겼어요. 탈출 준비 중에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박중현이 공개 처형되었다는 것이었어요. 반국가 음모죄라는 명목이었습니다. 저와 술을 마시며 진실을 알려준 친구가 그렇게 죽어간 거예요. 그 소식을 듣고는 더욱 서둘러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언제 저에게도 감시망이 좁혀들지 모르는 일이었거든요. 박중현과 가까웠던 저도 언제든 체포될 수 있었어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성접대 관련 문건의 일부를 유에스비에 저장했습니다. 나중에 우리 가족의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는 증거자료로 쓸 생각이었어요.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탈출 일자를 확정했어요. 며칠 후 새벽에 평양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마지막 밤 저는 오래도록 잠들지 못했어요. 성공할 수 있을지, 정말 자유로워질 수 있을지 확신이 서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돌아갈 곳은 없었습니다. 수진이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성공해야 했어요. 탈출 당일 새벽 네 시 저희는 조용히 집을 나섰습니다.
수진이는 여전히 말이 없었지만 순순히 따라왔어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브로커가 준비한 위장 차량이 골목 어귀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평범한 화물차였지만 뒤쪽에는 사람이 숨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그 좁은 공간에 웅크리고 앉았어요. 평양을 벗어나는 길은 생각보다 순조로웠습니다. 새벽 시간이라 차량이 많지 않았고 검문소도 대충 확인하고 통과시켜줬어요. 하지만 신의주에 가까워질수록 긴장이 높아졌습니다. 첫 번째 위기는 평안북도 경계의 검문소에서 찾아왔어요. 경비병이 화물칸을 열어보겠다고 했습니다. 브로커가 미리 준비한 금괴를 건네며 무언가 속삭였어요. 다행히 경비병은 고개를 끄덕이며 우리를 통과시켜줬습니다. 오후 두 시경 압록강변에 도착했어요. 멀리서 보니 강폭이 생각보다 넓었습니다. 건너편 중국 땅이 아득해 보였어요. 브로커는 해가 완전히 지고 나서 건너야 한다고 했습니다. 기다리는 시간이 가장 길게 느껴졌어요. 수진이는 강물을 바라보며 무언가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아내는 계속 손을 떨고 있었어요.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밤 열 시가 되자 브로커가 움직이라는 신호를 보냈어요. 강변으로 조심스럽게 내려갔습니다. 물이 차가웠어요. 시월 말의 압록강은 얼음처럼 차가웠습니다. 브로커가 준비한 작은 고무보트에 올라탔어요. 노를 젓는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는 것 같아서 불안했습니다. 북한 쪽 경계 초소에서 발견될까봐 숨을 죽이고 있었어요. 강 중간쯤 왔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경계등이 저희를 향해 비춰졌어요. 북한 경비병이 우리를 발견한 거였습니다. 브로커가 빨리 엎드리라고 소리쳤어요. 총성이 울렸습니다. 탕탕탕 하는 소리가 귓가에 울렸어요. 총알이 물 위로 튀기는 소리도 들렸습니다. 수진이가 제 품에 더 깊이 파고들었어요. 그때 수진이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아빠, 이건 꿈이지요? 라고 물어봤어요. 차가운 물살 속에서 들리는 딸의 목소리가 너무나 애절했습니다. 저는 대답할 수 없었어요. 브로커가 필사적으로 노를 저었습니다. 중국 쪽으로 더 빨리 가야 했거든요. 총성은 계속 이어졌지만 다행히 우리에게 맞지는 않았어요. 십오 분쯤 지났을까요? 드디어 중국 쪽 둔덕에 도착했습니다. 브로커가 빨리 올라오라고 손짓했어요. 저는 수진이를 업고 급하게 물에서 나왔습니다. 중국 땅을 밟는 순간 온 가족이 서로 껴안고 울었어요. 살았다는 안도감과 드디어 벗어났다는 해방감이 동시에 몰려왔습니다. 수진이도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어요. 저는 두 사람을 꼭 안으며 말했습니다. 우린 도망친 게 아니야, 살아남은 거야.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아내와 수진이의 눈에서 눈물이 더 많이 흘렀어요. 브로커가 서둘러 이동하자고 했습니다.
아직 안전한 곳은 아니라고 했어요. 저희는 준비된 차량을 타고 안전가옥으로 향했습니다. 정말로 자유로워진 건지 아직 실감이 나지 않았어요. 안전가옥에 도착해서야 비로소 긴장이 풀렸습니다. 따뜻한 방에서 뜨거운 차를 마시며 서로의 얼굴을 바라봤어요. 모두 살아있었습니다. 함께 이곳까지 온 것이 기적 같았어요. 중국에서 한 달을 보낸 후 동남아시아를 거쳐 드디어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발을 디딘 순간 정말로 자유로워졌다는 것을 실감했어요. 하지만 곧바로 국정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조사실은 생각보다 따뜻했어요. 북한에서 상상했던 차가운 신문실과는 달랐습니다. 조사관들도 위협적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저희 가족을 걱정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첫 조사에서 저는 제가 가져온 유에스비를 조사관에게 건넸어요. 성충성조 관련 문건들이 들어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조사관은 파일을 열어보더니 표정이 굳어졌어요. 한참을 들여다보던 조사관이 말했습니다. 이건 정보가 아니라 사람의 기록이라고 했어요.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피해를 당했는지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제 가슴이 먹먹해졌어요. 수진이는 별도의 심리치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전문 상담사가 배정되었어요. 처음에는 여전히 말이 없었지만 며칠 후부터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검은 점만 그리던 아이가 이제는 색깔을 쓰기 시작했어요. 아내는 적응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한국 사회에 대한 기본적인 것들을 배웠어요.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어했지만 점차 적응해 나갔습니다. 저는 매일 조사를 받았어요. 북한의 정치 구조, 군사 기밀, 내부 사정들을 상세히 설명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성충성조에 대한 증언이었어요. 어느 날 조사가 끝난 후 저는 조사관에게 말했습니다. 제가 다 잘못한 것 같다고 더 일찍 딸을 지키지 못한 것이 죄라고 했어요. 고개를 숙이며 사과했습니다. 조사관은 제 어깨에 손을 올리며 말했어요. 당신은 죄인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당신은 아버지라고 했어요. 딸을 지키려고 목숨을 걸고 탈출한 아버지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어요. 북한에서는 울 수 없었거든요. 체포될까봐, 들킬까봐 항상 감정을 숨겨야 했어요. 하지만 이곳에서는 울어도 괜찮았습니다. 처음으로 살아있다는 것을 느꼈어요. 북한에서는 기계처럼 살았거든요. 시키는 대로 하고 생각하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하지만 이제는 제 감정을 있는 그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며칠 후 조사관이 제게 제안했어요. 증언 활동을 해보는 것이 어떻겠냐고 했습니다. 북한의 실상을 알리는 일에 참여해달라고 했어요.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수진이를 생각하니 마음이 정해졌어요. 아직도 북한에는 수많은 수진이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침묵한다면 그 아이들은 계속 고통받을 거예요. 조사관에게 대답했습니다. 이제는 침묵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제가 본 것, 겪은 것, 알고 있는 것을 모두 말하겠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아버지로서 할 수 있는 마지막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날 밤 처음으로 편안하게 잠들 수 있었어요. 양심의 무게에서 벗어난 기분이었습니다. 이제 진짜 자유로워진 것 같았어요. 하나원에 입소한 첫날은 혼란스러웠어요. 수많은 탈북민들이 함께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모두 저희와 비슷한 사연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각자의 상처는 달랐습니다. 수진이는 여전히 말수가 적었지만 미술치료에는 적극적으로 참여했어요. 처음에는 검은색과 회색만 쓰던 아이가 점차 다른 색깔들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은 하늘색을 썼어요. 치료사 선생님이 수진이의 그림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람을 그렸더군요. 얼굴에는 아직 표정이 없었지만 사람의 형태를 그린 것만으로도 큰 발전이라고 했어요. 저는 그 그림을 보며 희망을 느꼈습니다. 아내는 간병보조사 훈련에 참여했어요. 평양에서는 간부 부인으로만 살았는데 이곳에서는 스스로 돈을 벌어야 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어했지만 점차 적응해 나갔어요. 훈련을 마친 후 아내는 서울의 한 병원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환자들을 돌보는 일이었어요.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환자들도 아내를 좋아했어요. 저는 하나원에서 여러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컴퓨터 교육, 취업 준비, 사회 적응 교육 등이었어요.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인권 교육이었습니다. 처음으로 인간의 존엄성에 대해 배웠거든요. 어느 날 탈북민 대상 비공식 강연에 초청받았어요. 제 경험을 다른 탈북민들에게 들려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부담스러웠지만 받아들였어요. 강연장에는 오십여 명의 탈북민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제가 지킨 건 딸 하나였지만 말하지 않으면 모두가 무너진다고 했습니다. 침묵은 공범이라고 했어요. 강연이 끝난 후 한 여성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고맙다고 했어요. 딸을 지켜줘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자신도 비슷한 위기에서 딸을 구해냈다고 했어요. 그날 저녁 수진이가 저에게 그림을 건넸습니다. 웃고 있는 가족의 모습이었어요. 아버지, 어머니, 딸이 손을 잡고 웃고 있는 그림이었습니다. 얼굴에 환한 미소가 그려져 있었어요. 수진이가 처음으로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빠, 우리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어요. 그날 밤 가족 세 명이 함께 앉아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앞으로의 계획하고 싶은 일들, 꿈과 희망에 대해서요. 북한에서는 할 수 없던 대화였습니다. 저는 가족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우리 가족이 살아있다는 걸 느낀다고요. 진짜 사람이 된 것 같다고 했어요. 세 사람 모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나원을 수료하는 날 저희는 새로운 출발을 다짐했어요. 이제 진짜 한국 사회의 일원으로 살아가야 했습니다. 두려웠지만 희망이 더 컸어요. 함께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서울 외곽의 작은 임대주택에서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방 두 개짜리 아파트였지만 저희에게는 궁전 같았어요. 무엇보다 자유로웠습니다. 누구의 감시도 받지 않고 살 수 있다는 것이 여전히 신기했어요. 아내는 병원에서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처음에는 말이 통하지 않아 힘들어했지만 점차 적응해 나갔어요. 환자들과 정을 나누며 살아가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북한에서는 볼 수 없던 따뜻한 모습이었어요. 수진이는 고등학교에 복학했습니다. 처음에는 친구들과 어울리기 힘들어했지만 미술 선생님의 도움으로 점차 적응해 나갔어요. 그림 실력도 놀랍게 늘었습니다. 학교에서 전시회 참가를 권했을 정도였어요. 저는 여성 인권단체에서 증언자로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북한 여성들의 실상을 알리는 일이었어요. 처음에는 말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제 딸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여전히 고통스러웠거든요. 하지만 할수록 사명감이 생겼어요. 아직도 북한에는 수많은 여성들과 아이들이 고통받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침묵한다면 그들의 고통은 계속될 거예요. 어느 날 대형 언론사에서 인터뷰 요청이 왔습니다. 성충성조의 실체를 공개적으로 증언해달라는 것이었어요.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공개되면 북한에서 보복할 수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수진이가 말했어요. 아빠가 용기 내서 말해야 다른 아이들이 살 수 있다고 했습니다. 열일곱 살 딸의 말에 저는 마음을 정했어요. 인터뷰를 받기로 했습니다. 촬영 당일 많은 기자들이 몰려왔어요. 카메라 앞에서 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충성조의 실체, 수진이에게 일어난 일, 탈출 과정까지 모든 것을 공개했어요. 목소리가 떨렸지만 끝까지 말했습니다. 방송이 나간 후 큰 반향이 일었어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언론에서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북한 여성 인권에 대한 국제사회의 관심이 높아졌어요. 유엔에서도 제재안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날 수진이가 자신의 그림 전시회를 열겠다고 했어요. 북한에서의 경험을 그림으로 표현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걱정했지만 딸의 의지를 존중했어요. 전시회는 성공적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수진이의 그림을 보고 감동받았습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가는 과정을 표현한 작품들이었어요. 수진이는 이제 완전히 회복된 것 같았습니다. 그날 저녁 가족들과 함께 전시회장을 둘러보며 저는 말했습니다. 내가 지킨 건 딸 하나였지만 내 말이 누군가의 딸을 살릴 수 있다면 계속 말하겠다고 했어요. 수진이가 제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아빠 덕분에 저도 다른 아이들을 도울 수 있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림을 통해서라도 희망을 전하고 싶다고 했어요. 아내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 가족이 겪은 고통이 헛되지 않았다고 했어요. 다른 가족들이 같은 고통을 겪지 않도록 계속 싸우자고 했습니다. 지금도 저는 증언 활동을 계속하고 있어요. 국내외 인권단체들과 함께 북한 여성과 아이들의 인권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가 닿는 곳까지 계속 말할 것입니다. 때로는 힘들 때도 있어요. 과거의 기억이 되살아나서 괴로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어요. 아직도 구해야 할 아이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는 지금도 북한의 여성과 아이들을 위한 증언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